길이 다 나와 있는지 확인하고 다 나왔을 때 넓이가 6이 되도록 하세요. 그런데 PQ가 X랍니다. 자, 얘가 X야. 그리고 이제 닮은 게 지금 누구누구 닮았냐면은 얘랑 얘랑 닮았지? 그 다음 큰 거 닮았지? 얘는 닮았어, 안 닮았어? 얘는 안 닮았어. 근데 아까는 도형이 뭐였어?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서 뭐 있었지? 이렇게 있었지. 이거랑 이거랑 어때? 문제가 같아. 얘 6이라고 두지 말고 뭐라고 두면 돼? 12라고 두면 똑같잖아. 그치? 자, 그럼 여기를 x라고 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를 x라고 두고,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위에 있는 삼각형이 아니라 여기 밑에 있는 삼각형 요렇게를 두고 닮음을 써야 돼. 여기가 x면은 여기를 뭐라고 할까? 근데 6대 8이야. 얘가 뭐 딱 나눠서 4대면은 되게 좋겠는데 안 되잖아, 그치? 그러면은 얘를 x라고 두지 말고 뭐라고 두면 되냐면 BQ 대 PQ가 BQ 대 PQ가 몇 대 몇 대야 돼? 3대 3 거지. 6대 8이니까. 그래서 3대 4면은 뭐라고 둔다? 3알파랑 4알파. 알겠지? 그러니까 꼭 x로 두는 게 효율적이진 아니야. 얘는 비율이 딱 보이기 때문에 여기를 3x로 두고 여기를 4x라고 두면은 좀 낫단 말이야. 그리고 넓이 6 쓰지 말고 이 넓이 12 쓰면 되잖아. 그래서 삼각형이면은 약간 넓혀서 사각형으로 보는 게 좀 이해가 쉬워. 그럼 얘가 4x야. 그치? 4x. 그럼 여기에 몇입니까? 얘 몇이지? 여기 QC. 왜냐면 이 사각형 넓이 구해야 되니까. 세로 곱하기 가로. 가로가 6 빼기 3x. 할 수 있겠어? 알겠지? 삼각형 했어도 사각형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비율이 몇 대 몇 해갖고 딱 떨어지는 게 아니면 그냥 3대 4 이렇게 구해도 돼. 자, 요거 풀어봅시다. 12x제곱이지, 마이너스 넘어가서 12x제곱. 4, 6에 24야. 마이너스 24x. 아까 12도 저쪽에 있었어. 12는 0. 12로 다 나누면은 x 몇 나와? X는 1 나오지. 그치? 그러면은 문제에서 PQ의 길이를 구하세요 하면은 답은 4x잖아. 몇 배? 4배. 곱하기 4 하면 돼. 할 수 있겠다, 모르겠다. 느낌은 알겠지, 그치? 느낌은 좀 알겠지?